재미있는 이야기, 이야기출동.
준이와 장난감들의 우주 대모험. 일 년이라는 시간은 금방 지나갔어요. 장난감들은 각자 개성 넘치는 로켓을 거의 다 만들었죠. 자동차 카리는 번개처럼 빠른 로켓을, 비행기 라이트퀵은 구름을 가르며 날아갈 날렵한 로켓을 만들었어요. 예쁜 인형 나비는 보석처럼 반짝이는 우주선을, 용감한 태극전사는 어떤 위험도 막아낼 튼튼한 로켓을 만들었답니다. 내 로켓이 최고야. 모두들 자신만만했어요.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어요. 로켓을 우주까지 날려보낼 강력한 엔진이 없는 거예요. 장난감들은 방안을 샅샅이 뒤졌지만 알맞은 부품을 찾을 수 없었어요. 이걸로는 달까지 갈 수 없어. 카리가 시무룩하게 말했어요. 준이가 장난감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얘들아, 혼자서는 힘들지만 함께라면 해낼 수 있어. 나비가 준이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 힘을 합치자. 다른 장난감들도 준이의 생각에 모두 찬성했어요. 좋아. 카리의 빠른 엔진 아이디어와 라이트퀵의 멋진 날개를 합치는 거야. 태극전사가 씩씩하게 외쳤어요. 그날부터 장난감들의 위대한 합동작전이 시작되었어요. 카리는 엔진 부품을 모으고 라이트퀵은 커다란 날개를 조립했어요. 뚝딱뚝딱 쿵쾅쿵쾅. 준이의 방은 다시 활기찬 공작소로 변했답니다. 나비는 모두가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푹신한 의자가 있는 조종석을 꾸몄고 태극전사는 로켓의 몸체가 튼튼하도록 단단한 상자들을 이어붙였어요. 며칠 밤낮으로 힘을 합친 끝에 드디어 거대하고 멋진 우주선 드림호가 완성되었어요. 각자의 개성이 모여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로켓이 탄생한 거예요. 와, 우리가 해냈어. 장난감들은 서로를 마주보며 활짝 웃었어요. 혼자 달에 가는 것보다 다 함께 우주를 여행하는 것이 훨씬 더 신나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제 곧 NASA와 약속한 발사일이에요. 준이와 장난감들은 드림호 앞에 서서 가슴 벅찬 표정으로 발사대를 바라보았어요. 달을 향한 그들의 위대한 모험이 드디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답니다.